이거는 부순 굵은 골재야. 골재의 성질을 쓰라는 거예요, 성질. 근데 여기다가 물리적이란 말이 들어갔어. 물리적 성질. 시방서. 근데 여기다 쓴 게 이제 시방서상에서 얘기하는 부순 굵은 골재. 이걸 갖다 우리가 쇄석이라 그래요. 이 쇄석 그러면 이게 영어로 다 crushed stone이라고 하거든요. 이 쇄석은 크라셔장에서 우리가 깬 돌입니다. 쇄석 그런 거예요. 근데 여기 쇄석을 주로 어디다 쓰느냐면요. 쇄석을 주로 어디다 쓰죠? 아, 쇄석은 shotcrete 타설할 때, 그 다음에 도로 포장할 때, 아스콘 포장할 때 주로 많이 쓰죠. 고강도 공구리 할 때 우리가 고성능 공구리, 고강도 공구리 할 때 주로 부순 굵은 골재 쇄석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문제를 낸 사람은 부순 굵은 골재의 물리적 성질인데, 이거의 원조는 뭐예요, 여러분들? 부순 이거 지랄이고 하네? <laughs> 이거는 사실 골재 얘기하는 건데, 골재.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골재의 성질을 얘기할 때 뭘로 설명합니까? 응? 여기다 개요라고 조금 써주고, 두 번째, 부순 굵은 골재의 성질을 쓰라 그랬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모든 골재를 가지고 얘기할 때는 입비안마 단형유로 설명합니다. 응? 입비안마 단형유로 설명을 해요. 하, 입도가 좋으냐, 비중이 어떠냐, 안정성이 어떠냐, 마모율이 어떠냐, 그 다음에 단위 중량이 어, 시방석이 많냐, 형상이 이면이 깨진 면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유해물 함유량의, 함유량의 한도가 어떠냐. 이런 걸 가지고 성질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유재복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써보시오. <laughs> 그죠? 근데 만약에 시험장에 가는데요. 어, 혼화재료에 대해서 만약에 시험 내놨어요. 근데 골재에 대해서 시험 내놨어요. 이거는 시멘트에 대한 얘기야. 그죠? 어, 그래서 이게 공구리의 재료에 대한 얘기인데요. 혼화 재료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간부리, 압응, 길상화라는 걸 얘기합니다. 간부리, 우리가 압응, 그 다음에 길상화가 나오고요. 시멘트에 대해서 뭐 수화, 풍화, 중성화 이런 문제가 또 시험 내놔요. 화, 화, 화 이렇게. 시멘트의 수화에 대해서 만약에 시험 내놨어. 시멘트에 대해서 뭐 풍화에 대해서 많이 시험 내놨어. 중성화에 대해서 시험 내놨어. 그러면 풍화가 됐다, 중성화 됐다, 수화가 됐다 할 때 시멘트의 성질을 얘기하겠죠. 그러면 이거는 비분, 안흥, 수광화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시멘트의 풍화. 그래가지고 시험 문제가 시멘트의 풍화 이렇게 나옵니다. 시멘트의 수화 이렇게 나와. 네? 이게 시험 문제가 난다고요. 그래 여러분들 비중, 분말도, 그 다음에 안정성, 응결 시간의 차 이렇게 얘기하죠. 네? 약자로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뭐죠? <clears throat> 이거 화학적 안정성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강도, 이게 뭐, 강도 뭐예요? 이게 뭐죠? 수화, 열. 그 다음에 이게 뭐지? 강도의 비입니까? 강도의 뭐예요? 강도죠? 따라서 비중, 비불안응 수강화. 이거 간불의 일상화. 감수율. 모든 혼화제는 감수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블리딩 이런 게 있어요. 혼화제에 따라서 블리딩 양이 틀려요. 이건 압축 강도의 비가 틀려요. 압축 강도의 비라네. 그 다음에 응결 시간의 차인가요? 맞나요? 응결 시간의 차. 이건 뭐죠? 아, 길이비, 길이비. 그 다음에 상대 동탄성 계수. 상대 동탄성 계수라는 게 있어. 그 다음에 화학물질이 닿았을 때 화학적 안정성이 좋으냐. 화학적 안정성. 응? 염분이 묻었을 때 화학적으로 이 혼화재료가 안정하냐. 여기에서 시멘트인데 만약 염분을 어, 튀겼을 때 화학적으로 안정하냐. 그 다음에 다 굽고 났을 때 시멘트가 강도가 좋으냐. 수화열이 어느 정도 나느냐. 저발열 시멘트는 수화열이 작고, 보통 포틀란드 시멘트는 수화열이 높고, 초조광 포틀란드 시멘트는 수화열이 엄청 높고, 응결 시간도 다 틀려요. 굳는 시간도. 그 다음에 분말도도 어떤 건 삼천오백, 어떤 건 사천. 분말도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시멘트의 풍화. 그러면 풍화된 시멘트의 문제점 뭐냐면요. 비중이 적어지고 분말도가 개판이고 안정성이 나빠지고 응결 시간이 나빠지고 수화 반응이 안 일어나고 강도가 저하되고 화학적으로 불안정하게 된다. 이게 답이죠. 그 다음에 이게 났어? 그럼 수화 반응에 영향을 미친 요인? 에, 수화 반응에 영향을 미친 요인은 비분화능 수강화. 단번에 한 페이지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에? 그 다음에 시멘트의 중성화 그랬더라고요. 시멘트의 중성화에 영향을 미친 요인이 요겁니다. 여기. 여기 개판인 걸 쓰면요. 에? 여기 개판인 걸 쓰면 중성화 잘 일어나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게. 그래서 수화, 풍화, 중성화 이런 거는 시멘트와 관련된 거고, 만약에 혼화재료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플라이 애쉬가 나건 뭐 아니면 에이제가 나건 하여튼 자기가 났다? 그럼 이거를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골재가 났다 그러면 저걸 써주는 거예요. 입비암마 단형률을 써주는 거예요. 입비암마 단형률. 근데 이걸 딱 써놓고 나서, 그죠? 예, 그래서 이거 쓸 때 부순 굵은 골재, 부순 굵은 골재는 어디다 써요 주로? 아스콘 포장할 때, 아스콘 포장할 때 어떻게 써요? 십삼 밀리미터 골재를 많이 쓰고요. 쇼크리트 할 때 몇 밀리미터 씁니까?
보통 십삼 밀리미터 쓰고요. 그 다음에 고강도 할 때 몇 밀리미터 써요? 네? 고강도 할 때 이거 십구 밀리미터 쓰죠? 예, 십구 밀리미터를 주로 씁니다. 그래서 도로 포장에 이럴 때 많이 사용한다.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사용한다. 그래서, 어, 물리적 성질 시험을 해야 된다. 물리적 성질에 대해서 우리가 시험을 해서 쓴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물리적 성질을 할 때 이 내용을 늘어놓는 거죠. 그냥. 그죠? 그 다음에, 어, 쇄석을, 어, 사용, 쇄석에 대해서 생산시설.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게 있어요. 그죠? 예. 조자 일 차 파쇄, 이 차 파쇄, 삼 차 파쇄. 이게 조자, 임해, 콘, 롤해, 뭐 tree rod ball, tree, rod ball 이런 거 있었죠? 예? 아, crusher에서 jaw crusher, gyratory crusher, impact crusher, 조자 임해, hammer crusher, cone crusher, roll crusher, hammer crusher, tree rod ball, 그죠? 쇄석 생산시설. 꼭 이거하고 똑같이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쇄석으로 다 우리가 쓸 수 있는 돌멩이가 어떻게 있냐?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내용이 들어간 거예요. 거기에 뭐 현마, 만산암, 경질화암, 경질사암, 경질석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부순 굵은 골재의 흡수율과 안정성 시험한다 그래가지고 이건 물론 이 사람이 외운 걸 이렇게 쓴 거지만은 거기에 뭐 흡수율은 삼 퍼센트 이하고 안정성은 십이 퍼센트 이하고 마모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고 절대건조, 이건 뭐 시방서 있는 건 이제 그대로 쓰면 이렇게 쓰는 거지만, 에? 예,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만약에 이런 게 느닷없이 났는데 했다 그러면 한 페이지 쓰면 되는데 어떻게 페이지를 메꾸느냐 하는 건 여러분들 마-, 마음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음이다. 예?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쇄석에 대해서, 어, 결론으로 그냥 하고 빠지겠다. 예, 그러면요, 어, 요거를 쇄석에 대해서 결론으로 하고 만약에 하겠다. 그럼 여기다 여러분들이 평상시 경험이 있는 게 있으면은 여기다가 쓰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간부리하고 길성암, 입비암마 다정류, 비불항수강화. 근데 시멘트의 풍화, 시멘트의 수화, 시멘트의 중성화, 그다음에 혼화재료, 요 쇄석에 대해서, 어, 골재에 대해서 놨을 때 여러분들이 이 약자를 최대한대로 활용한다 하는 걸 염두에 두고 요걸 갖다 집중적으로 암기하겠다면 삼십오 쪽에 있는 걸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예?